안녕하세요, 쇼나입니다. 곧 있으면 할로윈이잖아요. 할로윈을 위한 작은 소품 준비해봤어요. 이 귀여운 아기 유령에 하찮지만 깜찍한 팔까지 달아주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이들에게 선물해도 좋고 내 가방이나 키홀더에 달아주면 포인트 소품으로도 정말 예쁘답니다. 준비물 그리고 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할로윈 유령을 만들 때는 세 가지 색상이 필요한데요. 실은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저는 일단 집에 자투리 실로 코튼퀸 실이 있어서 코튼퀸으로 사용을 했고요. 하얀색은 몸통, 그리고 두 가지 색상은 모자를 만들 겁니다. 검은 색상이 잘 어울리긴 하는데요. 검은색 실을 사용해서 모자를 뜨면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밝은색 실을 두 가지로 선택을 했습니다. 코튼퀸 실에 맞춰서 저는 코바늘 삼 다시 영오 이 점 삼 밀리미터를 사용을 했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투리 실, 그 실에 맞는 코바늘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눈알을 사용했고요. 눈알이 없으신 분들은 검은색 실로 눈을 꾸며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필요한 가위랑 돗바늘 필요합니다. 일단 유령의 몸통을 뜰 텐데요. 몸통은 원형뜨기로 시작을 합니다. 일단 매직링을 잡아줄 건데요. 매직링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뒤로, 그리고 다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엄지랑 중지로 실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엄지 위로 한 바퀴 둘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빼면 고리가 생기죠. 이 고리의 끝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삼 다시 영오예요. 저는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맞는 코바늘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고리 사이로 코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걸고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짧은뜨기 여덟 코로 시작을 하는데 짧은뜨기의 기둥코인 사슬을 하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해줘요. 이건 기둥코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짧은뜨기 여덟 코가 매직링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매직링 사이로 코바늘이 들어가요. 그리고 한번 가지고 와서 그대로 떠줍니다. 지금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했고요. 여기 초보자분들은 첫 코 찾기 어려우실 수 있어서 표시를 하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첫 코라고 저는 표시를 할게요. 그리고 지금 첫 코 떴고요. 첫 코 포함해서 총 여덟 코를 떠주는 거예요. 하나, 다시 들어가서 나오면서 둘, 다시 들어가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코를 뜨고 나서 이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주세요. 쭉 잡아당기면 원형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다시 코바늘 껴주고요. 여기서 여기 우리가 첫 코라고 표시한 부분에다가 코바늘 머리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저 아직 빼지 않을게요. 요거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빼뜨기 해줍니다. 이게 지금 첫 번째 단이고요. 두 번째 단에는 한 코마다 한 코 늘림을 해줘서 총 열여섯 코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일단 아까처럼 기둥코 사슬 하나를 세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첫 코라고 표시한 부분에다가 머리 들어가요. 이제 빼줍니다. 이제 빼고 한 코 넣고 다시 그 구멍에다가 넣어서 한 코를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첫 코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또 표시를 할게요. 지금 이렇게 코바늘에 걸려있는 고리 밑으로 사슬 머리를 찾아줘서 고리 밑으로 하나, 둘, 두 번째가 첫 코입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지금 첫 코 했고요. 그 다음 코, 왼쪽 코로 들어가서 또 한 코 늘림해주는 거예요. 이때 이 꼬리실을 숨기면서 떠줍니다. 숨긴다는 건요, 이 실이 코바늘 위로 걸리면 그대로 숨겨져요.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나, 같은 구멍에 한 번 더, 같은 구멍에 머리 넣고 한 코 늘려줘요. 다시 그 옆으로 가서 한 코 넣고 한 코 더 넣어줍니다. 지금 모든 코에 한 코 늘림이에요. 그래서 한 코 늘림, 한 코 늘림, 한 코 늘림. 그러니까 둘, 넷, 여섯 코를 뜬 겁니다. 그 옆으로 가서 마찬가지로 한 코 늘림 해주세요. 실 숨겨가면서 한 번 뜨고 한 번 더. 옆으로 가서 한 번 뜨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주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한 코 넣고 한 코 늘려주고 또 한 코 넣고 한 코 늘려주고 또 한 코 넣고 한 코 늘리기, 마지막입니다. 한 코 넣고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한 코 넣고 한 코 늘리기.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열여섯 코인지 한번 세볼게요. 우리 첫 코라고 표시한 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마지막까지 열여섯 코. 열여섯 코가 맞으면 그 다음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단은요, 이 열여섯 코를 그대로 코늘림 없이 열여섯 코를 그대로 그대로 떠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얘는 잘라줄게요. 꼬리실은 잘라주고요. 다시 빼뜨기 합니다.
첫 코 빼뜨기 하고 기둥코 사슬 하나 세워줘요. 그리고 그대로 열여섯 코 떠주면 됩니다. 그대로 들어가서 한 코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코 떴어요. 그리고 다시 빼뜨기 해주고 기둥코 사슬 하나 세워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네 번째 단도 마찬가지로 열여섯 코 방금 했던 것처럼 그대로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리고 마지막 열여섯 코까지 하고 얘가 이렇게 안쪽으로 조일 거예요. 얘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뜨기가 더 쉽습니다. 지금 이렇게 네 단까지 했고요. 빼뜨기 할게요. 첫 코랑 빼뜨기. 그 다음 다섯 번째 단은요. 하나, 하나, 하나 하고 코늘림이에요. 그러니까 짧은뜨기 셋, 한 코 늘림, 짧은뜨기 셋, 한 코 늘림. 이렇게 총 네 번을 반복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기둥코 사슬 하나 세워주고요. 짧은뜨기를 세 코를 뜰게요. 하나, 그 옆 코로 둘, 옆 코로 가서 세 코 뜨고 네 번째 코에서 한 코 늘림을 해줍니다. 하나 뜨고 같은 구멍에 한 코 더. 지금 했던 방법을 세 번 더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하고 네 번째에 한 코 늘림. 한 번 넣고 한 번 더 넣어요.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그리고 한 코 늘림 들어갑니다. 한 코 넣고 한 코 더 넣기. 마지막이에요. 짧은뜨기 셋. 하나, 둘, 세 코 하고 한 코 늘림 해줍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단에서는 총 이십 코가 됐어요. 이제 코늘림은 없고요. 여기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단까지 총 다섯 단을 평단으로 쭉 올릴 거예요. 빼뜨기 해주고 여기서부터는 코늘림 없이 그대로 스무 코를 총 다섯 단을 더 올려줄 거예요. 기둥코 세워주고요. 아까 한 것처럼 짧은뜨기로 쭉 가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몸통에 표시를 할게요. 왜냐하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섯 단을 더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머리에다가 표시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통에다가 표시를 했고요. 여기서부터 이 단 포함해서 총 다섯 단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올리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요 유령의 여기 나풀나풀거리는 끝 부분 여기를 같이 떠볼게요. 일단은 평단으로 다섯 단 쭉 떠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을 더 올렸고요. 일단은 빼뜨기를 할게요. 빼뜨기를 하고 기둥코 사슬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옆코로 가서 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긴뜨기는 한번 감아요. 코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그 옆코로 가서 그대로 들어가요. 가지고 나옵니다. 키를요, 너무 이렇게 낮추는 게 아니라 키를 살짝 세워줘요. 코바늘에 세 가닥이 걸려 있는데요. 이 세 가닥을 한꺼번에 나오는 게 긴뜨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길 긴뜨기 세 코를 한 코에 넣을 거예요. 보면은 아까처럼 한번 감고요. 옆 코로 들어가요. 옆 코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요. 아까처럼 키를 세워준 상태에서요. 세 가닥이 걸려 있는데 두 가닥 먼저 나올 거예요. 두 가닥 나오고 두 가닥 한꺼번에 나오는 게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 방법으로 한길 긴뜨기를 두 코를 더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한번 감아서 지금 넣었던 곳에 그대로 들어가요. 가지고 나와서 키 맞춰주고요. 두 가닥 먼저, 두 가닥 한꺼번에. 다시 감고 같은 구멍에 들어갑니다. 가지고 나와서 키 맞추고 둘, 둘. 이렇게 해서요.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늘려준 거예요. 한 구멍에. 그리고 다시 한번 감아서 긴뜨기로 옆코로 들어갑니다. 옆코로 들어갑니다. 가지고 나오고요. 키 맞춰주고 세 가닥 걸려있는 거 한꺼번에 통과. 그리고 옆코로 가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이 됩니다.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세 코 같이 넣어주고 긴뜨기, 짧은뜨기, 그 다음엔 다시 긴뜨기입니다. 감아서 옆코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고 세 가닥 한꺼번에 통과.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세 코를 같은 구멍에 넣어주는 거예요. 감아서 구멍에 넣고 둘, 둘. 다시 감아서 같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가지고 나와서 둘, 둘. 감아서 다시 같은 구멍 들어가서 둘, 둘. 이렇게 한길 긴뜨기 세 코 넣었고 다시 감아서 긴뜨기로 옆코로 들어가요. 옆코 들어가서 긴뜨기 떠줍니다. 그리고 짧은뜨기. 이렇게 두 개가 생겼어요. 그리고 다시 긴뜨기 감아서 키 세워주고 세 가닥 한꺼번에 통과. 그리고 한길 긴뜨기 세 코를 같이 넣어줄게요. 감아서 키 맞춰주고 둘, 둘. 감아서 같은 구멍에 다시 들어가서 키 세워주고 둘, 둘. 감아서 들어갑니다. 같은 구멍에 들어가서 둘, 둘. 감아서 옆 코로 들어가서 긴뜨기. 한꺼번에 통과해주고 옆 코로 가서 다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긴뜨기예요. 감아서 들어갑니다. 한꺼번에 통과. 아까처럼 한 개 긴뜨기 세 코를 같이 넣어줘요. 감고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한 개 긴뜨기, 다시 같은 구멍에 한 개 긴뜨기, 다시 같은 구멍에 한 개 긴뜨기, 총 세 코 넣어주고요. 다시 옆 코로 가서 긴뜨기 넣어줍니다. 긴뜨기 넣고 짧은뜨기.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세 코가 남는 게 맞아요. 세 코 남았으면요, 긴뜨기, 그 다음에 한 개 긴뜨기 세 코, 긴뜨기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긴뜨기 할게요. 감아서 들어갑니다. 긴뜨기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같은 구멍에 한 개 긴뜨기 세 코 넣어줘요. 한 개 긴뜨기 하나, 둘, 세 코 같은 구멍에 넣고 그 다음 감아서 마지막 코에 긴뜨기로 떠주면 완성이고요. 여기서 짧은뜨기 우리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몸통 마무리예요. 얘는 빼주고 꼬리실 잘라주고요. 이렇게 실 빼주고요. 돗바늘에 연결해서 실 뒤에서 쏙쏙쏙 숨겨주세요. 짠! 이렇게 유령의 몸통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팔을 떠볼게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보세요. 한번. 이렇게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요. 빼뜨기 자국이 뒤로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앞면을 잡아서 가운데보다 살짝 아래쪽에 팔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보면은 유령의 가운데에서 살짝 내려가서 팔을 이렇게 떠줄 겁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이 팔을 떠볼게요. 이렇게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요. 여기 적당한 부분에 코바늘을 넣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왼손에 실 잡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실을 가지고 나와요. 그리고 사슬을 총 네 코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떠주고요. 지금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 밑에 지금 사슬이 하나 있는데요. 얘 뛰어넘고 그 다음 코에 그 다음 사슬에 코바늘을 이렇게 넣어요. 그래서 총 짧은뜨기를 세 코를 떠줍니다. 하나, 그 다음 여길로 들어가요. 둘, 그 다음도 여기 셋 해주고 끝에 우리가 지금 넣었던 곳으로 아까 처음에 코바늘이 들어갔던 곳 있죠? 거길로 다시 들어가서 빼뜨기 그대로 가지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이 생겨요. 귀여운 손이 생겼고요. 실을 잘라줄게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실을 빼줍니다.
돗바늘에 실 연결해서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얘가 덜렁거리잖아요. 그래서 덜렁거리지 않게 다시 여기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얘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뒤에서 실 숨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팔을 떴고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대칭이 돼야 되니까 그대로 구멍에 적당한 부분에 이렇게 코바늘 넣어요. 그리고 아까처럼 왼손에 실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사슬 네 코 떠줍니다. 실 가지고 나와서 사슬 하나, 둘, 셋, 네 코 떠주고 아까처럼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 밑에 사슬 말고 여기 두 번째 사슬에 코바늘 머리 넣어요. 그래서 짧은뜨기 세 코 떠줍니다. 하나, 그 밑으로 가서 둘, 그 밑으로 가서 셋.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까 넣었던 곳, 코바늘이 들어갔던 곳으로 다시 코바늘 머리 넣고 빼뜨기. 그리고 실 쭉 잡아당기고요. 실 잘라주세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돗바늘 연결하고 아까처럼 여기에 쏙 넣어서 뒤에서 마무리 지어주세요. 이렇게 팔이 생겼습니다. 너무 귀엽죠? 팔이 있는 게 더 훨씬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팔을 만들었고요. 눈알이 있으신 분들은 눈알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실로 눈을 꾸며주세요. 저는 이렇게 눈을 이 뒤에 부분은 나중에 제가 글루건으로 고정을 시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유령 몸통은 완성이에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귀여운 모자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모자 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검은색 실을 쓰는 게 좋은데 검은색 실로 떠서 보여드리는 게 이 영상 속에 잘 안 잡혀서 저는 밝은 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아까처럼 매직링을 잡아줘야 됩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앞에, 두 번째, 세 번째 뒤로 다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엄지랑 중지로 잡아주고 엄지 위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 빼면 고리가 지어지고요. 이 상태에서 코바늘 넣고 가지고 나옵니다. 여기서 사슬 하나 해줘서 기둥코 세워주고요. 우리는 지금 짧은뜨기 여섯 코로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서 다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초보자분들, 이거 첫 코 어려우신 분들은 첫 코에 꼭 표시를 하세요.
이렇게 첫 코 표시하고 하나 떴고요. 우리는 총 여섯 코를 떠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에서 다시 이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주세요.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서 원형을 만들고, 우리 아까 첫 코라고 표시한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빼뜨기로 연결. 그 다음 단은 코늘림 없이 여섯 코 그대로 주어줄 거예요. 자, 여기서 사슬 하나 해줘서 기둥코 세워주고요. 첫 코라고 표시한 부분에 그대로 들어가요. 빼주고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첫 코 찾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첫 코 표시합니다. 하나 했고 그 다음 옆코로 들어가서 둘 할 때 이 꼬리실 숨길게요. 코바늘 위로 이렇게 넣어서 둘, 옆으로 가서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나서 다시 첫 코로 넘어가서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해서 기둥코 세워주고요. 얘는 이제 자를게요. 얘가 지금 요렇게 다시 안쪽으로 오므려져 있는데요. 바깥으로 이렇게 펴주세요. 펴주고 우리 지금 사슬 하나 했어요. 사슬 하나 했고 첫 코로 다시 들어가요. 첫 코로 들어가서 얘는 빼주고 다시 평단으로 여섯 코 떠줍니다. 첫 코 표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 떴고요. 이번 네 번째 단에서는요, 코늘림이 있어요. 아까처럼 우리 여기 원형, 머리 원형뜨기 했을 때처럼 한 코에 한 코씩 더 넣어서 한 코 늘림을 해줄 거예요. 다시 빼뜨기 할게요. 첫 코 표시한 부분이랑 빼뜨기로 연결하고 사슬 하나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 코 늘림을 총 여섯 번 해주는 거예요. 그대로 첫 코로 들어가서 한 코 넣고 한 코 더 넣어요. 그리고 여기도 표시할게요. 우리 지금 두 코 넣었으니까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 밑으로 하나, 둘, 두 번째가 첫 코입니다. 표시하고 그 옆 코로 넘어가서 또 두 코 넣어줄게요. 한 코 넣고 한 코 더. 그 옆으로 가서 또 한 코 넣고 한 코 더.
옆으로 가서 한 코 넣고 한 코 더. 이제 두 코 남았어요. 한 코 넣고 한 코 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코입니다. 한 코 넣고 한 코 더. 이번 단은 총 열두 코가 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단은요, 열두 코 그대로 평단으로 다시 한번 떠줄 거예요. 첫 코랑 빼뜨기 해주고 기둥코 사슬 하나 올려주고 그대로 짧은뜨기로 총 열두 코 떠줍니다. 하나, 그리고 여기도 표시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열두 번째 코에서 저는 여기서 배색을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새로운 실 잡아주세요. 새로운 실 잡아서 열두 번째 코에서 마무리 지금 짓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새로운 실로 연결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빼뜨기를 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해주세요. 그 다음 여섯 번째 단은 짧은뜨기 셋, 한 코 늘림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 세 코 들어갑니다. 여기서 여기 꼬리실, 지금 이 노란색 꼬리실은 숨겨주면서 뜰게요. 하나, 둘, 세 코 뜨고요. 네 번째에서 코늘림 들어가요. 네 번째에서 한 코 뜨고 한 코 더 넣어서 떠줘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짧은뜨기 세 코예요. 하나, 둘, 셋 떠주고 또 네 번째에서 코늘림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 코 넣고 한 코 더 떠줘요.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뜨고 마지막 한 코 눌림 들어갑니다. 한 코, 그리고 한 코 더. 그리고 다시 빼뜨기 합니다. 빼뜨기 했으면요, 이번 단에는 그대로 짧은뜨기 들어가요. 짧은뜨기 그대로 열다섯 코 평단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사슬 하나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에서 여기서 또 실을 바꿔줄게요. 여기 이렇게 두 가닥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색실 원래 색으로 바꾸어줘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빼뜨기, 첫 코랑 빼뜨기를 해줘요. 그리고 사슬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코늘림이 들어가요. 열다섯 코에 코늘림 또 열다섯 코를 넣으니까 삼십 코가 됩니다. 첫 코 들어갈게요. 하나 하고 한 번 더, 같은 구멍에 한 번 더 코늘림, 그 옆에도 한 코, 또 코늘림, 그 다음도 한 코 놓고 코늘림, 그 다음 단도 한 코 놓고 같은 구멍에 한 코 더. 지금 한 코마다 두 코씩 들어간 거예요. 두 코, 두 코, 두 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두 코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모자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지금 이 노란색 실은 안으로 숨겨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지금 이 바탕색 실은요, 이만큼 남기고 자를게요. 그리고 돗바늘로 마무리 짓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상태에서 뒤, 위로 쭉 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이랑 연결. 그리고 보면은 지금 여기가 첫 코 머리거든요. 이 첫 코의 머리를 사슬로 만들어줘서 여기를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첫 코 말고 그 옆 코, 그 왼쪽 코 V자 밑으로 돗바늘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뒤로 빼주고 지금 이게 첫 코 사슬 위로 지금 이 실이 올라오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지금 실이 마지막 코에서 나왔잖아요. 이 마지막 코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슬처럼 만들어주면서 깔끔하게 여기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이렇게 빼뜨기 자국이 남지 않고 돗바늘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그리고 뒤에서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모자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귀여운 모자를 만들어 보았어요. 저는 나중에 글루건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킬 거고요. 여러분들도 글루건으로 고정을 시키셔도 되고 고정을 안 하셔도 되고 아니면 실로 보이지 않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고 간단한 유령 만들어 보았어요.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